손을 잡는다, 악수한다라는 것은 서로를 인정한다, 환영한다는 뜻입니다. 함께 협력이나 연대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인생에서 개인이나 회사나 심지어는 나라까지도 누구와 손을 잡느냐, 이게 승패를 좌우하는 겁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바울이 악수를 했다는 건 뭐를 의미하는 것인가? 그것은 첫째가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인정한다, 이런 뜻이 있고, 또 하나는 서로가 다양한 역할을 감당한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을 같이 해보자는 의기투합인 거죠. 이들의 악수는 감동적인 악수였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이 영적 전투에 같이 싸우자, 함께 손을 잡고 연대해서 거대한 하나님의 미션을 감당해 나가고자 다짐하는 악수이기에 귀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작 보는 것은 그 사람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있는지 이걸 보고 있고, 그 복음을 위하여 기꺼이 손을 내밀어 손을 잡으며 악수하며 연대하려고 하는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이 복음을 위해서 함께 하려고 하는가, 이것을 하나님이 지켜본다는 사실입니다. 인생의 아름다움이 무엇인가? 인생의 능력이 무엇인가? 그 세상적인 유명함, 유력함, 잘난 모습이 아니라 이 복음이 있는가 없는가가 결정적인 것이고, 이 복음을 위해서 함께 할 수 있는가 없는가가 중요한 포인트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이 유력하다는 자들과 손을 잡고 악수를 한 것은 그들의 명성이나 그들의 권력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복음을 위해서 같이 싸우자라는 의미에서 손을 잡은 것에 불과한 것이지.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게 아니고 복음을 위한 게 아니라면 그 유력한 자들, 그 잘 나가는 자들 상관이 없습니다. 거기에 연연할 것도 없습니다. 기죽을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비록 그 사람이 그렇게 유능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는 사람이라면 아주 작은 사람일지라도 그는 귀하고 기꺼이 손을 잡으면서 함께하기를 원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교회, 모든 성도, 모든 목회자는 적이 아니라 동지라는 겁니다. 손을 잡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일에 우열은 없습니다. 역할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주의 복음 사역에 주의 나라에 동참하는 그 자체가 모두가 소중하고 모두가 아름답고 모두가 귀한 전우인 줄로 믿습니다. 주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하여서, 주 예수의 십자가의 복음을 위하여서 싸울 수 있는 동역자가 필요한 겁니다. 사역에 우열은 없습니다. 모두가 필요하고 모두가 중요합니다. 저 불쌍한 자들, 저 죽어가는 자들, 수많은 영혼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우리 함께 저 죽어가는 사람을 구합시다라고 손을 내밀 때 잡아줄 사람이 누구인가냐는 거예요. 지금 그런 손잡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주 안에서 이런 친교의 약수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실현을 위해서 멋지게 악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